아니, YUJU 씨는 얼마 전에 아이오아이 Chaeyeon 씨가 팬사인회에서 YUJU 씨랑 친해지고 싶다는 거 기사 보셨어요?
네. 아, 네, 저도 소식을 전해들었는데 굉장히 놀랐어요.
그렇죠. 네네.
왜냐면은 저도 네,
YUJU가 진짜 좋아해요.
나 진짜 좋아해요.
Chaeyeon 양이랑 친해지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멤버들끼리.
헉, 얘기했었어요? 아, 진짜.
근데 네.
아니, 맨날 음악 방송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맨날 저 이렇게 와가지고 너무 이쁘다고 막 말 걸어보고 싶다고.
예. 아, 이쁘다고. 네네. 아니, 나이도 같은 거 알죠?
네, 네.
나이 같아요. 근데 전화번호 좀 주고받으시지, 왜.
아, 일단 핸드폰도 없고 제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막 말 걸기 좀 부끄러워가지고.
저희가 아직 핸드폰이 없어요.
그래서, 아니, 거기 Chaeyeon 씨도 굉장히 또 이게 소극적이에요. 거기도. 아, 이거 어떻게, 제가 중간에 다리를 놔드리고 싶은데, 한마디 하세요, Chaeyeon 씨한테.
저런.
카메라 보시고, 예.
네, Chaeyeon 양 안녕. 나는 너의 친구가 될 YUJU야.
이미 됐어, 됐어.
네, 그때 그 엔딩 무대 때 먼저 막 말 걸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보면 내가 더 반갑게 인사해줄게. 안녕. <laughs>
이 영상 아마 Chaeyeon 씨가 그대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와, 꼭 봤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같이 이렇게 활동하니까, 또 나이도 같고 하니까, 나중에 서로서로 연락처 주고받.
네, 네.
여자친구 YUJU 씨가 친해지고 싶다고 언급했는데 Chaeyeon 씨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이제 팬사인회 때 한번 이제 어떤 팬분이 포스트잇에다가 아이오, 아니, 뭐니 팬분이 팬사인회 때 뭐라 그랬지? 친해지고 싶은 아이돌 누구냐고 물어봐 주셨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YUJU 선배님 너무 팬이어가지고 여자친구 YUJU요 이렇게 썼어요. 근데 그거를 얼마 전에 이제 어젠가 라디오에서 이제 박소연 선배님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음, 음.
그래가지고 YUJU 선배님이 이제 말해주는데 아! 감사합니다.
둘이 친구예요?
같은 학교로 나왔는데 이제 사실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음,
왜냐면 서로 회사 생활하고 이러느라.
회사 생활, <laughs> 연습생 생활.
<laughs> 네, 연습생 생활 그리고 활동하시고 그러느라 못 봤는데 정말 팬입니다.
야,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YUJU 씨가 더 좋아하겠다.
저한테 남기신 메시지 잘 들었습니다. 아니, 들으면서 제가 그래서 이러면서 이렇게 대답하니까 회사에서 주변 사람들이 저 이상해 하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막.
음,
그래서 너무 좋아요. 계속 계속 오면서도 <laughs> 여러 번 듣고 막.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는 그 노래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음.
제가 너무도 좋아하는 YUJU.
아, 우연히 봄, 그거.
근데 그 노래인데 어쿠스틱 버전이 있어요.
음.
그 노래 진짜 좋아요. 아, 목소리가 너무 예뻐요.
좀 불러줘. 다 같이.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끌림 나도 몰래 우연히
아니, YUJU 씨는 얼마 전에 아이오아이 Chaeyeon 씨가 팬사인회에서 YUJU 씨랑 친해지고 싶다는 거 기사 보셨어요?
네. 아, 네, 저도 소식을 전해들었는데 굉장히 놀랐어요.
그렇죠. 네네.
왜냐면은 저도 네, Chaeyeon 양이랑 친해지고
YUJU가 진짜 좋아해요. 나 진짜 좋아해요.
헉, 얘기했었어요?
싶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멤버들끼리.
아, 진짜.
근데 네.
아니, 맨날 음악 방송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맨날 저 이렇게 와가지고 너무 이쁘다고 막 말 걸어보고 싶다고.
예. 아, 이쁘다고. 네네. 아니, 나이도 같은 거 알죠?
네, 네.
나이 같아요. 근데 전화번호 좀 주고받으시지, 왜.
아, 일단
저희가 아직
제가 YUJU 선배님 너무 팬이어가지고 아, 여자친구 YUJU요 이렇게 썼어요. 근데 그거를 얼마 전에 이제 어젠가 라디오에서 이제 박소연 선배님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음, 음.
그래가지고 YUJU 선배님이 이제 말해주는데 아! 감사합니다.
둘이 친구예요?
같은 학교로 나왔는데 이제 사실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음,
왜냐면 서로 회사 생활하고 이러느라.
이 영상 아마 Chaeyeon 씨가 그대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꼭 봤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같이 이렇게 활동하니까, 또 나이도 같고 하니까, 나중에 서로서로 연락처 주고받.
네, 네.
여자친구 YUJU 씨가 친해지고 싶다고 언급했는데 Chaeyeon 씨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이제 팬사인회 때 한번 이제 어떤 팬분이 포스트에다가 아이오, 아니, 뭐니 팬분이 팬사인회 때 뭐라 그랬지? 아, 친해지고 싶은 아이돌 누구냐고 물어봐 주셨거든요.
어.
핸드폰이 없어요.
핸드폰도 없고 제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막 말 걸기 좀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아니, 거기 Chaeyeon 씨도 굉장히 또 이게 소극적이에요. 거기도. 아, 이거 어떻게, 제가 중간에 다리를 놔드리고 싶은데, 한마디 하세요, Chaeyeon 씨한테.
저런.
카메라 보시고, 예.
아, 네. Chaeyeon 양 안녕. 나는 너의 친구가 될 YUJU야. <laughs>
이미 됐어, 됐어.
네, 그때 그 엔딩 무대 때 먼저 막 말 걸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보면 내가 더 반갑게 인사해줄게. 안녕. <laughs>
회사 생활. <laughs> 연습생 생활.
<laughs> 네, 연습생 생활 그리고 활동하시고 그러느라 못 봤는데 정말 팬입니다.
아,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YUJU 씨가 더 좋아하겠다.
저한테 남기신 메시지 잘 들었습니다. 아니, 들으면서 제가 그래서 이러면서 이렇게 대답하니까 회사에서 주변 사람
음.